오늘 말씀을 알기 위해서는 약간의 이스라엘 배경을 좀 알아야 합니다. 여호수아 앞 출애굽기부터 신명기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이스라엘의 큰 가뭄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삶을 정착하며 나갈 때 오랫동안 하나님을 잘 믿고 잘 살았나요? 아닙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성도님도 알다시피 애굽에서 정착하는 과정 중에 많은 어려움과 문제를 겪게 됩니다. 처음에는 행복했었죠. 가면 갈수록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알 수 없는 새 왕이 바로가 나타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힘들게 하죠. 그러다 보니 하나님을 어, 믿느니 마느니 이런 일, 이런 고백들이 있어지게 됩니다. 그들의 신앙과 그들의 믿음이 흔들릴 수 있는 상황이 있게 된 거죠. 이때 하나님을 누구를 보내십니까? 네, 바로 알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을 인도할 모세, 이스라엘의 지도자, 영적 지도자를 보냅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애굽과 모든 세상, 그리고 하나님 자녀인 우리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게 하시죠. 이 일로 인해 어려운 환경과 그리고 문제 속에 있던 백성들은 큰 위로와 기쁨을 얻게 됩니다. 잘 보십시오. 애굽 삶, 애굽의 삶, 그리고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백성들의 삶이 우리의 삶과 같다고 생각이 안 드십니까? 하나님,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면서 어려운 환경이 오면 하나님이 있느니 없느니, 그죠? 하나님 어찌 그럴 수 있느니 불평불만하고, 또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에 대한 이 원망이 자리 잡고 있지 않느냐 하는 것이죠. 그러나 단언컨대, 단언컨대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처럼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믿으십시오. 할렐루야. 저는 이것을 믿습니다. 에이, 목사님, 이런 일을 경험한 적 없으시면서, 네? 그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저도 부푼 꿈을, 꿈을 가지고 미국이라는 땅을 향해 나아간 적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미국에 갈 거란 마음에 강한 사인을 보내주셔서 미국을 향해 갔죠. 아름다운 핑크빛 인생이 펼쳐질 것만 같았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계획대로 움직였으니, 하나님의 뜻대로 갔으니 모든 것들이 활짝 열어질 줄 알았어요. 그러나 삶은 녹록지 않았습니다. 사역하다가 이 아킬레스건이 끊어졌어요. 저희 아내가 주인을, 주은이 이 둘째를 임신했는데 새벽 예배 가다가 교통사고가 났는데 폐차가 되었습니다.
큰일 날 뻔했죠. 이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 이후에 이 년 사 개월 동안 다섯 번의 교통사고가 일어납니다. 놀라지도 않으시는군요. 다섯 번의 교통사고에 세 번은 상대차가 저희 차를 박았습니다. 저희 차가 폐차가 됐어요. 제가 잘못한 거 없다고 얘기하려고 하는 겁니다. 저는 잘못한 거 없습니다. 차 사고 현장에 증거가 있습니다. 네. 이게 어떤 때냐면요, 자마기도라는 중보기도 훈련을 받고 돌아오는 길, 은혜가 충만해서 돌아오는데 큰 트럭이 저희 차를 꽝 하고 박으려고 오는 거예요. 근데 저희 아내와 저희 아들이 어디 탔냐면 이게 시에나인데 그 카니발 제 끝자리에 앉았어요. 근데 정말 하나님 감사하게 지금 뭐가 막아주고 있어요? 아, 여행용 가방이 저 막아주고 있었어요. 저게 아니었으면 더 뚫고 들어와서 저게 지금 아래에 있는 이 앉는 시트가 올라갔어요. 삼 열이요. 죽을 뻔했습니다. 저렇게 머리가 나왔겠죠. 여행용 가방처럼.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으면 저희 아내와 아이들은 큰일 날 뻔했습니다. 저는 이 일을 통해서 단언컨대 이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다. 나의 하나님은 분명히 나와 함께 하신다. 우리의 가족을 인도하시고 우리의 가족을 버리지 않으셨다. 나는 이런 하나님을 믿는다. 네, 여러분 이 사고 현장을 보시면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어, 하나님 어떻게 이럴 수 있지? 아니, 하나님 뜻대로 갔는데 다섯 번 사고 나고 아킬레스건, 그 세 번의 폐차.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아, 돈 벌었네. 돈 벌었네. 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정말 이런 고백, 이런 상황 속에서 저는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을 인도하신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면 마찬가지입니다. 애굽 군대 앞에 아무런 해를 당하지 않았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이 출애굽하여서 하나님 은혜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린 거죠. 왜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렸는가 하는 거죠. 왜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렸습니까? 오늘 본문 십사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그 놀라운 은혜를 잃어버렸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잃어버리기 때문이죠. 십 절 보시면 여호수아의 말 안에는 이 명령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먼저 경외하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잘 경외하고 있다는 겁니까? 그렇지 않다고 있는 겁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왜 경외하지 않았을까요? 하나님의 은혜를 뿐만 아니라 하나님 주신 놀라운 은혜 가운데 이 사랑을 느껴야 되는데 사랑을 잃어버린 거예요. 사랑을 잃어버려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일까지 일어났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죽기 전 유언의 말씀을 우리에게 하고, 하고 있는 거죠. 이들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잃어버렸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우리 혹시 우리 삶 가운데 원망과 불평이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잃어버렸는지도 모릅니다. 그 은혜를 잃어버리는 그 시작, 하나님의 사랑. 그 하나님의 사랑을 잃어버리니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릴 수밖에 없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경외할 마음도 없어지게 된 것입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잃어버렸을까요? 이스라엘 정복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와 가나안 족속들이 사는 문화를 보게 됩니다. 강력한 성, 강력한 무기, 오늘, 오늘날로 말하면 강력한 전차, 이 마차, 철마차를 보게 된 거예요. 철로 만든 마차, 철로 만든 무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갖고 있는 건 뭡니까? 두 손밖에 없었어요. 훈련도 받지 않은, 군사훈련도 받지 않은 상태에서 이들을 보았을 때 얼마나 두려움이 있었겠습니까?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녹일 풍성한 곡식이 가나안 족속들 안에서 누리고 있었습니다. 이들의 삶, 가나안 족속들에게 하나님이 없는데 이들이 잘 먹고 잘 살고 있는 거예요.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삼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심지 아니한 포도원 가나안의 열매를 먹는, 네, 수고도 하지 않고 풍성한 열매를 먹을 수 있는 환경이었다는 거예요.
완전 부럽지 않습니까? 네. 전 미국에서 유학생활 하는데 부모님의 그 백그라운드가 좋은 <laughs> 분들이 이렇게 공부에만 집중하는 게 너무나 부러웠어요. 저는 일도 하죠, 사역도 하죠, 애도 돌보죠. 애가 뭐 한 명, 한 명입니까? 하나, 둘, 셋. <laughs> 애들아 미안하다. 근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쉽지 않았죠. 근데 사역도 그 교회까지 한 시간, 편도로 한 시간이었어요. 그렇게 칠 년 반 동안 사역을 했습니다. 수고도 하지 않고 풍성한 열매를 저도 먹고 싶었습니다. 지금 누가 비교됩니까? 성경을 빌리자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만나와 메추라기를 매일 먹습니다. 매일 먹어요. 하나님 주신, 하나님 주시께서 주신 놀라운 음식을 수고도 하지 않고 매일 먹었습니다. 만나를 먹고 고기를 먹었는데 이들이 성경 빌리자면 어떻게 얘기합니까? 질리다고 얘기해요. 질리다고. 와, 나는 정말 부러운데. 무엇을 비교하고 있습니까? 사, 자신의 사는 처지의 환경과 가나안 족속에 살고 있는 이 환경을 비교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이때 하나님의 사랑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데 나는 왜 이렇게 살아야만 하는가? 같은 하나님 믿는데 나의 상황을 왜 저 사람과 같이 행복하지 못하지? 나는 저주받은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면 우리의 믿음에 금이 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주신 은혜와 사랑이 잃어버리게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내게 주신 놀라운 은혜를 값싼 물건처럼 처리하게 되는 일들을 우리는 경험하게 되죠. 눈을 들어 다른 사람들의 은혜를 나의 은혜와 비교할 때 우리의 마음은 어떠, 어떤 일이 있게 됩니까? 십사 절 함께 보시면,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어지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도 없어집니다. 이에 따라 하나님을 향한 온전함과 신실함, 이것들을 갖지 않는다고 반대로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을 사랑하면 경외함을 가지게 된다. 그 경외함, 경외함을 가진 성도들은 하나님의 앞에 나올 때 온전함과 신실함을 가진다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선생으로서, 선생으로서 오랫동안 교단했으면 학생들의 눈빛 하나, 행동 하나에 따라서 그가 어떤 태도로 그 수업에 임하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다면서요? 죄송합니다. 저희 교회 공장장들이 계시고 높은 분들이 많은 거 알고 있습니다. 그분들이 직원들을 볼 때 어떨까요? 다 눈에 보입니다.
본심이 진심이다. 그 안에 가지고 있는 것들이 삶 가운데 나타나는 거죠. 진심으로요. 그런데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온전함과 진실함을 갖출 수 없다는 거예요. 성도님, 묵은 쌀 아십니까? 묵은 쌀. 아, 드시지 않으셨나요? 저는 많이 먹어봤습니다. 이 묵은 쌀은 오래 시간이 지나면 색깔이 갈색으로 좀 변합니다. 네. 건강한 쌀이 아니고 오래돼서 된 쌀입니다. 이 묵은 쌀로 벼농사를 하면 묵은 쌀에서 싹이 나올까요? 아니요, 안 나옵니다. 내년에 나올 쌀은 어떤 쌀로 심어야 할까요? 햅쌀. 올해 심은 쌀, 나온 첫 열매를 가지고 해야 됩니다. 올해 경직된 쌀. 여호수아는 우리에게 아주 근본적이지만 기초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그렇게 신앙과 믿음을 생활하다 보면 묵은 신앙과 은혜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여호수아는 오늘 우리가 읽지, 읽지는 않았지만 여호수아 이십사 장 전반부에서 통해서 이스라엘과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매일 받은 은혜를 기억하라. 매일 받은 은혜를 기억하라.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내 삶에 묵혀두지 말라. 매일 고백하라. 할렐루야. 묵혀두면 어떤 신앙? 라떼 신앙. 라떼 신앙이 뭐예요? 라떼는 말이야. 저는 전통이 있는 대구암교회 출신입니다. 미국 알레 선교사님이 천구백십 년에 전북 군산에 교회를 세웠는데 바로 그게 구암교회입니다. 저도 라떼 신앙이 있습니다. <laughs> 그렇게 안 보이죠? 저도 같이 있다 보니까 그 라떼 신앙이 이 제 안에 들어오더라고요. 이게 교회 문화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렇게 항상 저를 보면서 매일 선포합니다. 라떼 신앙은 가라. 내 신앙에서 멀리 가라. 현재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신 그 은혜를 매일 감사하며 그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매일 고백할 때 우리 가운데 주의 놀라운 은혜가 부어지고 우리의 묵은 신앙이 아닌 새로운 신앙으로 우리의 심령이 채워질 줄 믿습니다. 매일 평범하게 주시는 것, 매일 건강하고 매일 숨 쉴 수 있는 것, 매일 예배드리고 매일 아이들을 보고 매일 아침을 보며, 먹으며 매일 걸으며 매일 내가 움직일 수 있는 것, 이 자체가 은혜인 것입니다. 그 은혜를 알면서도 우리는 남과 비교함을 말미암아 우리 안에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비교함을 말미암아 잃어, 잃어버리게 됩니다.
아파보니 평범한 것, 모든 것이 다 은혜더라. 매일 새로워지는 은혜의 비결 뭡니까? 매일 잠에서 일어나서 감사하십시오. 매일 삶 가운데 보여주는 것 보시면서 감사하십시오. 묵은 믿음에서, 묵은 믿음의 신앙에서 벗어나는 비결은 매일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성령님 사랑합니다. 저번 주에 제가 약속을 했습니다. 성도님께 시키지 않겠다고. <laughs> 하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성령님 사랑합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오면 이 온전함과 진실함을, 이 자세를 통해서 우리 삶에 놀라운 일이 일어난다는 것이죠. 저는 이 온전함과 진실함을 좀 성경을 통해서 확인해 보고 싶었습니다. 무슨 뜻을 가지고 있는지 오늘 살펴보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한 우리의 완전한 모습과 하나님 사랑하면서 드려지는 우리의 삶의 고백을 순전함과 진실함으로 이야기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삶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의 삶의 태도, 온전한 모습, 또 어떻게 진실함, 이 진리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말, 진리가 곧 말씀이잖아요. 말씀을 내 삶 가운데 들어지고 그것을 고백하며 주 앞에 나아가는 것, 이게 순전함과 진실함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붙잡고 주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는 것, 이게 우리의 삶의 시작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이런 모습이 여호사, 여호와를 섬길 때, 예수님을 사랑할 때, 하나님을 사랑할 때 우리가 주님을 경외하는 모습 가운데 나타난다는 거예요. 자세와 우리의 믿음의 고백. 그러면 이 믿음의 고백 예가 어떤 것이 있을까요? 하나님 앞에 나갈 때 우리의 이 마음의 가짐 어떤 것이 있을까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을 감사하는 주일 오전 예배를 통해서 드려지는 찬양과 또 말씀을 통해서 구원의 은혜를 우리에게 전해줄 때 그 안에 고백에 우리의 심령이 있을 줄 믿습니다. 그 고백 또 어떤 뭐, 무엇입니까? 죄송합니다. 제가 오늘 헌금 늦게 냈는데요. 네. 이 헌금 안에 이 헌금 안에 나의 모든 것은 주께로부터 왔다는 고백이 이 안에 믿음으로 고백되어진다는 겁니다.
주어진 사명 또 무엇입니까? 선생님으로서 다음 세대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내 마음에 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담아놓고 흘려보내는 은혜가 통로가 될 때 이것이 바로 온전함과 순전함으로 주 앞에 드려지는 우리의 모습, 우리의 마음가짐일 줄 믿습니다. 마음에 찔리시는 것 같군요. <laughs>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성도님도 하나님의 사랑하는 마음을 잃어버리면 이 모든 것을 잃어버립니다. 우리가 있는 자리도 잃어버리고 우리가 어떻게 섬겨야 할지도 잃어버리는 그런 모습을 갖게 된다는 거죠. 하나님 사랑 잃어버리면 하나님의 은혜, 주신 은혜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한 갈망함도 없어지게 됩니다. 그러니 매일 하루 시작할 때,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주님을 찬양할 때, 주님 앞에 드릴 때, 이런 작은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성령님 사랑합니다. 어떻게 하면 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회복할 수 있을까요? 저는 십오 절 읽고 함께 결론을 나누면 좋겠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같이 한번 십오 절 읽습니다. 시작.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산들이 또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아멘. 십오 절 간단히 말하면 이렇습니다. 내가 너희 하나님 아버지다. 아버지 하나님인데 너희가 나를 아버지로 인정하지 않고 사랑하지 않는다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는 것이 귀찮거든 나를 버리고 너희가 좋아하는 것을 택하라. 어떻게 할 거냐? 지금 이 자리에 택하라. 이 자리에서 선택하라. 어떻게 선택하시겠습니까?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성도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렸다면 회복하는 것은 아주 간단합니다. 내가 하나님보다 더 다른 것을 사랑한다면 이것을 버려야 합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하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성령님 사랑합니다. 이것이 내 안에 충만할 때 예수님보다 더 좋아하는 것들이 내 안에 보이기 시작합니다. 안 믿으시는 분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고백하시면, 아, 내가 내 자녀를 하나님보다 더 사랑했구나. 돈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했구나. 내가 하나님보다 사랑했던 것들이 많았구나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나의 회개가 이루어지게 된다는 것이죠. 다 버리고 누굴 선택하라? 하나님을 택해라. 아주 간단합니다. 성도님들, 사람은 속이고 저를 속일 수 있지만 누군 속일 수 없다? 하나님을 속일 수 없습니다. 본심이 진심이다.
하나님과 일대일로 만나는 기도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말씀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우리가 드려지는 모든 헌신 시간에 속에서 하나님을 경험하는, 은혜를 경험하는 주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 되기를 주님이 축복합니다. 이것을 알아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은 하나님과 모든 세대들에게, 세상 사람들에게 이렇게 고백합니다. 십육, 십칠, 십팔 절을 함께 읽고 음미하면서 읽으신 후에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십육, 십칠, 십팔 절을 한번 고백하시겠습니다. 시작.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하지 아니하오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우리와 우리 조상들을 인도하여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올라오게 하시고 우리 목전에서 그 큰 이적들을 행하시고 우리가 행한 모든 길과 우리가 지나온 모든 백성들 중에서 우리를 보호하셨음이며 여호와께서 또 모든 백성들과 이 땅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을 우리 앞에서 쫓아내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여호와를 섬기리니 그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십니다. 아멘. 다시 한번 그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아니라. 아멘. 마지막 절 우리 하나님이시다. 우리 하나님이시다. 우리 하나님이시다. 하나님께 사랑하며 고백, 사랑을 고백하며 그분을 사랑하고 경외하는 모든 백성들에게 묵은 신앙이 없어지게 되고 귀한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기대하십니다. 어떤 것을 기대하실까요? 하나님의 은혜를 회복하며 매일 삶 가운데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고백과 예수님을 사랑하는 고백과 성령님을 사랑한다는 이 고백을 삶 가운데 드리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게 원하시는 성도님들은 안 시키려는데 죄송합니다. 옆 사람과 이렇게 한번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합시다. 예수님을 사랑합시다. 성령님을 사랑합시다. <laughs> 네, 그렇게 선택하신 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들이 사랑하는 성도들 가운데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